우리가 살벌.
오! 오! 용암 깔아! 용암 깔아! 야, 잡지마! 들어가! 뽑아! 잡지마! 자, 요즘 날씨처럼 추운 눈폭풍이 치는 세계, 태양은 없고 곧 있으면 얼어 죽을 것 같은 이 세계에서 새벽크루가 하드코어로 생존을 하고 아주 강력하고 무시무시한 설산의 보스 몬스터 서리아귀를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바로 가시죠. 일단 이 모드는 아래 체온을 표시하는 아이콘이 있습니다. 말 그대로 캐릭터가 느끼는 추위와 더위를 표시하며 너무 추우면 얼어 죽게 됩니다. 하지만 초반 매너로 오 분간의 무적시간이 있습니다. 이 무적시간을 이용해 최대한 자원을 얻고 집을 짓고 살아갈 터전을 만드는 게 최대 목표입니다. 안 그러면 모두 전멸하거든요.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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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와 일로. 땅굴 파 이제.
나, 나 여기 파고 있어.
땅굴 파.
그거 어디예요?
나 팠어.
그거 만들어 그거.
그게 뭔데?
그거.
그게 뭔데?
그거.
<laughs> 그게 뭔데?
아니 그거 있잖아, 우리 필요한 거.
모닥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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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모닥불.
바로 만들어 바로 바로 만들어.
나무 내 좋은 소식 하나 알려줄까?
뭔데요?
석탄 개 많아.
어우.
어디야? 입구 어디야? 입구 어디야 이거?
근데 여러분?
가미님 입구 어디예요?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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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나올게.
오, 이거 뭐야, 어디야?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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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여러분 여러분 제가 친구
아,
아, 여기.
데려왔어요.
여기. <laughs> 여기 숨겨져
여러분 여러분 제가
아, 이,
있어.
친구 데려왔어요.
이글루 같아, 되게.
뭘? 누구 데려왔다고요?
친구 친구 데려옴.
아니 친구 버려 친구 버려 친구 버려.
친구 버려.
톱이라고 있어요, 친구.
빨리 화로 만들어!
야, 제작대 제작대 나무가 없어.
여기 여기 제작대 제작대 제작대.
네.
됐어. 이거 빨리 빨리 태워 빨리 태워.
아, 미칠 것 같지, 저 사람.
저 아니 태웠어 태웠어 태웠어.
나무가 없어.
뭐 나와요?
호비한테서 생 생선 하나 뜯었어.
아 순조롭구만 역시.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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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이거 왜 왜 왜 왜 왜
아이, 따뜻해.
아 따뜻하다. 어이구 철이라도 좀 모으고.
이제 여기서 뭐 하죠?
누가 누가 내 생선 가져갔다. 누구냐?
난가?
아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아, 나도 밥 나도 밥
난인데?
나무.
아니야, 밥 함부로 주지 말고 지금 식량이 중요해. <laughs> 밥 우리 공산주의로 갑니다 지금. 배급제로 가요 지금.
고심님 김이야.
<laughs> 왜?
<laughs>
빨빨 캐라오. 여기 아오지 탄광이래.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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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이거 완전 그거네.
아오지 탄광이네.
그때 살리는 용도로 먹게 누가 하면 죽.
철이 철이 없냐?
오케이, 오케이.
트다야, 나무 좀 키워라.
원목 내놔.
아 이거 두 명이서 가. 이거 원목 캐는 거. 이거 혼자 가지 마.
아, 세 명이서 가. 떠올랐어요.
어, 어, 어 이거 추, 추운디 추운디?
뭐죠? 저 뭐죠? 뭐죠?
어, 이거 안 따뜻해지?
뭐죠?
이게 최선인가?
저잖아요.
네.
이게 위에 있어서 그런가 이거?
저기요.
어 아닌데 더 추워지는데 이거?
갑자기요?
가족이고 이제
어야 얼어 얼어 뒤진다 이거. 잠깐만. <laughs> 뭐야 언제부터 언제 들어와 있었어? 석탄 있는 사람 석탄.
거미 저기 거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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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거미 석탄
탄
석탄 있는 사람
줘.
있어요.
나, 나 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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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어.
이거라도 넣어놓으세요.
어, 거미 저 있다. 제가, 제가,
기다려봐 기다려봐.
어, 야, 야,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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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뜨거, 너무 뜨거. 잠깐만, 너무 뜨거, 너무 뜨거,
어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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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진정해. 흥분 금지, 흥분 금지.
뜨거, 너무 뜨거.
어우, 저 곧 감.
이, 이 사람 아사하기 직전.
어, 아사, 아사 해도 돼요. 제가 살려줄게요.
아사 할게요, 그냥.
어, 잠깐만, 이거 혹시 낚싯대 거미줄 세 개인가요?
두 개, 두 개. 막대기 세 개, 거미줄 두 개.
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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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잘, 잘못 만들었구나.
오케이, 오케이. 낚시해, 낚시해!
어, 아니다. 일단, 일단 들고 계세요.
그냥 지하 세 개 아닌가 이 정도면?
저도 방금 그 생각함.
제가 농사랑 낚시 같이 하고 있을게요.
농사는 사냥 갔다 와서 뼈가루로 계속 하면 되는 거라 낚시만 해주면 돼.
저, 저, 저 주세요.
저, 저 개웃기네 그냥. <laughs> 혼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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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쌍 찍고 있는데? 자, 늙은이는 여기 모여서 잡담이나 할까요? 우리 젊은이들 젊은이들이 나가서 <laughs>
저는 빼주, 저는, 저는 빼주십시오.
뭘 빼요 또.
아니, 원래, 근데 그런 말이 있어요. 자식 농사에 이제, 어? 키워졌으니까.
어, 이거 석탄 아닌가?
어디요?
이거 석탄인 것 같은데.
빨리빨리 캐. 아니 아니 근데 그쪽으로 가지 말랬어. 어? 어! 어! 도! 도!
왜, 왜, 왜?
<laughs>
아, 뭐야.
어, 근데 어차피 옆에 지훈님 있지 않나?
아 혹시 몰라 혹시 몰라 이런 거 확인해야 돼. 이런 거 확인 안 하면 큰일 나.
네, 없어요.
먹을 거 있어요?
당근이.
뭐야 무슨 일이야? 어떻게 됐어?
괜찮아? 거기 어디야? 너무 깊은데요? 못, 못, 못 가겠는데요? 시야에서 안 보이는데?
야, 좀비, 좀비 온다, 좀비 온다, 좀비 온다.
나 못 나가. 어.
큰일. 아, 아니 여기 돌아오는 길에도 좀 많은데? 아, 일단 일단 빼자, 일단 빼자.
어, 일단 작전 잘못해. 뭐, 잔인이만 죽은 것 같으니까 일단 버리고.
드다님! 아, 이 정도, 이 정도, 이 정도 됐는데 안 올라오는 거면 살지 않았을까? 아, 불안해, 안 올라오니까. 아씨, 어디까지 간 거야?
어, 왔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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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다.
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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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왔어?
어, 왔어, 왔어, 왔어.
아예 걱정돼서 일을 못하겠어!
억까당했어요, 방금.
아, 아니 creeper가 아이고, 음식 좀.
음식이요? 제가 드릴게요. 가져가요.
아, 뭔 보고요, 씨.
왜?
저도 음식 드릴까요, 음식?
보관은 음식 아니야?
복어 네 개.
편식하지 마!
아, 죽일까?
아니, 복어에 얼마나 비싼데. 어, 복어 또 나왔어.
근데, 근데 보고 못 먹어요?
복어, 복어 하나 더 가져가. <laughs>
먹을 수 있잖아.
아, 먹어요, 먹어, 먹어, 먹어.
먹어, 먹어. 많이, 많이 먹어.
어지러운데? 어, 근데 죽을 것 같은데? 어, 잠깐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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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laughs> 이거 하나 더 먹어. 다 먹어. 하나 더 먹어. <laughs> 먹은 거야. 먹은 김에 하나 더 먹어.
어머, 어머, 어머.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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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긴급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뭐야, 어디서 나온 거야, 이거?
아, 이거 배고픔이 똑같은데요? 뭔 의미야? 고통만 느끼고.
어, 어, 좀비 온다, 좀비 온다. 좀비, 좀비, 좀비. 뭐야, 이, 이, 왜, 왜, 어, 아니, 아니, 피해야지.
안녕?
어?
예?
어?
반가워.
왜, 왜, 왜 나한테만?
왜 안 때리지?
왜 나한테만? 왜 나한테만 올까? 그 와중에 보고 버리고 갔네? <laughs>
이거 제가 생각해 본 건데 일 일차를 여기서
네.
마,
마무리하고 추가해서 이 일차를 하는 거 어떨까요?
오씨.
오늘 한 번에 하기에는 저희 체력적으로 좀 무리가 있어요. 너무 길어서.
그러면 오늘 일 일차 여기까지 할까요?
근데 왜냐면 솔직히 말해서.
네.
자, 저희는 안전하고 음식을 자급자족할 수 있는 터전을 완성했습니다. 드디어 긴장이 조금 풀리고 즐거운 이야기를 하며 하룻밤을 보낼 수 있었습니다. 그 뒤에는 무슨 일이 일어날지도 꿈에도 모른 채로요. 다음날 하드코어임으로 보스에 대항할 대비를 단단하게 하고 드디어 밖으로 나가기로 했습니다. 저희의 목표는 이렇습니다. 밖에서 모닥불로 체온을 보존하며 앞으로 전진 후 보스를 발견하면 지속 데미지가 강력한 용암으로 적을 묶고 한 번에 총공격을 하여 이 보스를 무찌르는 계획을 세웠습니다. 우리가 밖으로 나온 후 얼마 지나지 않아 보스가 먼저 우리를 발견해 갑작스러운 전투가 시작되었습니다. 소리야, 뭔 소리야?
어, 뭐야, 뭐야?
뭔 소리야? 어, 저기다. 저쪽, 저쪽에 소리 들린다.
이쪽에 소리 들리는데?
이쪽이다.
너무 추운데?
오! 오! 아니, 아니, 나 얼었어!
네?
잠깐만! 아니, 잠깐만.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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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어디, 어디?
와, 개 무서운데?
어디, 어디? 와, 소리가
여기, 여기, 여기. 와!
어, 잠깐만.
살벌해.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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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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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데 잠깐만.
안 움직여, 안 움직여!
아, 와, 엄청.
용암 깔아, 용암 깔아!
안 움직여! 야, 안 움직여!
아, 잠깐만.
잠깐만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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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요.
아, 아니, 용암이 나 죽어!
잠깐만.
잠깐만요.
팀의 전력인 가민님과 자니님이 보스의 공격을 받고 벌써 죽어버렸습니다. 어떻게든 남은 인원으로 공격을 해보려 하지만 남은 인원은 절반인 지훈님, 저, 그리고 팬텀에게 묶여있는 드다님만 남았습니다. 어딨어, 어딨어?
잠깐만요. 저 여기 물
생각보다.
죽여, 죽여!
잠깐만.
잠깐, 아니, 잠깐, 아니, 아니, 죽네.
저 죽어요. 저 죽어요. 저 죽어요.
야, 잡지마! 이 등막 뽑아! 잡지마!
저 죽어요. 저 죽어요.
<laughs> 어, 잠깐만.
어.
어, 죽었는데?
저, 저, 저 죽어요. 저 죽어요.
자, 동료를 잃긴 했지만 이렇게 보스를 잡아냄으로써 끝없는 눈폭풍이 치는 세계에서 하드코어 생존을 성공하게 됩니다. 다음 영상이 기대되신다면 구독, 좋아요, 그리고 댓글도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